자, 안녕들 하십니까? 지금은 이천십구 년 시월 칠일 오후 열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 이제 이 한 판으로 이제 찍고 다음 파트 때까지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깨달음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면 일리는 있죠. 일리는 있고 그게 진리도 있고, 아, 깊이 생각해보면 맞다 그런 게 있죠. 점점 그럴 겁니다. 깊이 생각해보고 이렇게 한번 더 훑어보고 그러다 보면 맞다 이렇게 됩니다. 처음 들어서는 그런가 하다가 그럴 수도 있겠다 하다가 또 생각해보고 생각해보고 하면 점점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하다가 그렇다, 맞다 이렇게 됩니다. 새로운 걸 또는 전에도 그런 긴가민가 했던 것이 이제 발표가 나니까 이렇게 동질성으로 인정이 되는 거죠. 또 색다르게 또 배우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자기가 이해력이 불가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지금까지 살아온 게 아닌, 아닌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래요. 또 다른 처세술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방법적으로는 다를 수도 있어도 깨달음에 있어서는 또 이렇습니다.
또 다른 깨달음으로 또 생각할 수도 있고, 깨달음은 완전히 반대인 것도 있어요. 완전히 틀린 것도 있어요. 그런데도 도적으로 풀면 그것이 정반으로 한 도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럴 수가 있어요. 완전히 반대는 보세요. 사람인데도 남자, 여자가 있잖아요. 완전히 반대잖아요. 그런데도 사람이잖아요. 도에도 정반이 있으면서 그것이 한 도예요. 한 도. 그래 됩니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깨달음 자체 내에서도 그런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음양이거든요. 음양. 음과 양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날씨가 이제 좀 풀리나. 도에도 빛의 도와 어둠의 도가 있잖아요. 그런 도가 있듯이 내용적인 면에서도 반대적인 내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맞다고. 그게 맞다. 완전히 틀린 내용을 가지고 그것이 진리라고 그렇게 딱 이야기해보니 그거는 두 진리가 상충되는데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빛이 있습니다 해놓고 어둠이 있습니다 해놓고 빛과 어둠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해왔지만 이제 갈 길도 시월달, 십일월, 십이월, 시월달도 이제 초순이 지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 가지 차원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약간씩 약간씩 올라가고 어떨 때는 좀 혼돈이 오죠. 아, 그런 경우도 있다. 약간씩 약간씩 맛을 봅니다. 차원이 있다는 거예요. 차원이. 우리 현실이 그런 거예요. 현실이. 쭉 짜고 일을 했는데 모인 것은 이것뿐이다 하는 거예요. 놀면서 즐기면서 했는데 돈이 엄청 모이더라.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석하겠어요? 누구는 그렇게 돈이 모이고 누구는 그렇게 돈이 안 모이고 그걸 어떻게 도적으로 풀어라 하겠어요? 다 자기 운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 복이다. 전생에 복을 많이 지어놔서 그렇다. 아니면 하나님이 축복을 내려서 그렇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복을 받아서 그렇다. 그럼 간단하게 끝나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만큼 노력하지 않고는 그렇게 돈, 돈을 벌 수가 없어요. 피나는 노력이 있지 않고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금방 금방 그렇게 돈이 모아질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쎄 빠지게 일을 한 사람들도 도에 들어가면 노력한 만큼 그렇게 돈을 벌 수가 있고, 그렇게 듬성듬성 운이 좋은 사람도 도에 들어가면 더 많이 벌 수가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노력한 만큼 그렇게 돈을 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공평하죠. 공평무사하게 그렇게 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렇게 해낼 수 있다는 것부터가 이것은 기적입니다. 누군가의 도움, 신의 도움을 통해서 그렇게 직접적으로 해낼 수 있다는 것이 은혜예요. 굉장한 은혜예요. 다 풀어진 겁니다. 마음이 가난하면 부자가 됩니다. 나는 부자다 한 사람도 나는 가난하다 생각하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말씀대로 내가 가난하다 생각하면 그렇게 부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건져낼 수 있는 것은 그만큼 고통을 받으면서 가난한 자리에 가봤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진해서 가난한 자리에 갔습니다. 저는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부모님이 괜찮은데 제가 교회에 못 사는 데 가가지고 그것을 살겠다고 머물렀어요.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가난하게 지내면서 조금 살았죠. 완전히 좁은 방구석에 앉아있는 거 부모님이 뭐 끌고 와가지고 그렇게 되었습니다만, 제가 그렇게 심령이 가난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런 혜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결과치를 낳게 되기까지 얼마나 충성봉사했겠어요. 얼마나 사고가 하나님에 대한 그런 사고로 바뀌어져 있었겠어요. 딴 거 안 봤어요. 오로지 신만 보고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런 생활들이 밑거름이 되어서 환경도 바꿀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여기서 만족하면 앞으로의 세상도 더 만족할 수 있는, 환경이 더 바뀌면 또 거기에서 또 만족할 수 있는, 점점 좋아지는 쪽으로 갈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태껏 보셨잖아요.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새로운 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들을 봤잖아요. 하지만 기껏 그런 모습들에 조금은 실망했습니다만 저는 지난날의 그 모습을 흠모합니다. 그게 더 아름다워요. 그러나 현실은 또 현실이고 현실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한 바가 있습니다. 현실을 알겠더라고요. 현실을 깨우치는 데 대해서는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 돼요. 근데 일하다가 일하다가 평안한 마음으로 일하면 오래 못 가거든요. 지치고 힘들면 그냥 관둬버려요. 힘에 부치면 포기하기 쉽고, 그럴 때 욕설이라도 하고 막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그렇게 다그치면 일을 하게 돼요. 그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일을 해봤기 때문에 끝까지 하게 돼요. 그런 점에 있어서 필요악이죠. 필요합니다.
다 유용하다고 하지 않습니다. 천국에서도 필요할 때는 필요하게 합니다. 그렇듯 현실에서도 필요할 때는 필요하게 합니다. 사건의 정의는 내리겠지만 그래도 가장 압축적으로 해야 할 때는 또 필요한 것입니다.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그리고 힘에 부쳐서 지치, 지쳐서 쉬고 있는 청년에게 그 녀석 잘났어 이렇게 한마디 하면 일어설 수 있죠. 차원이 좀 다른가요? 그런 쪽으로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항상 마인드를 원래 그렇습니다. 화면상으로는 좋은 말만 하게 됩니다. 텔레비나 동영상이나 이런 데서. 그냥 화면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서는 막막 해댈 수가 있습니다. 막막 되는 대로 자기도 몰라요. 잘하는 걸로 생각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주의를 요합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